그래서 전신갑주라고 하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우리가, 우리들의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여러분들의 싸움은 뭐냐면은 누가 저 사람, 내 남편이, 내 아내, 아니면 우리 어, 같은 공동체에 있는 누구, 이웃, 형제, 이러한 것이랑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공중 세력을 잡은 사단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사단이 악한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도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단은 너무나 그 궤계가 너무나 대단합니다. 이 궤계는 뭐냐면은 우리를 낙심시키기도 하고 좌절시키기도 하고 포기하게 하고 이러한 궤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일들을 하, 그 궤계를 그냥 접수한 사람들, 그대로 받아들인 사람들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하는 이러한 일로 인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것으로 인한 부작용들이 일어나면서 자기 혼자 죽는 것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사람을 같이 끌어당기는, 그래서 헐트하는 소리를 하고 마구잡이한 소리를 해대고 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무기로 완전, 완전 무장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이 간, 전신, 전신갑주라는 거는 내가 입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에요. 이게 권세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내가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내가 그것을 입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것이 나오는데, 우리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지 아니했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이 우리는 담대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절대 담대하지 않아요. 뭐 뭐랄까 악한 말 하는 거는 담대할는지 모르지만 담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랑 연합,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우리는 그 담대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무기로 무장하고, 그러고 난 뒤에 우리가 싸우는데 이 세상에 있는 사람이랑 대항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두운 세력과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영들을 대항하여 싸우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싸우는 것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십삼 절에 나와 있듯이 그것은 악한 날에 쓰러지지 않고 싸움이 끝난 후에도 굳건히 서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이 말씀을 가만히 잘 들어보시면 악한 날에 쓰러지지 아니하고, 우리 악한 날에 우리가 이것을 싸워 이겼습니다. 그렇죠? 그러고 난 뒤에 싸움이 끝난 후에도, 이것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싸운 후에 내가 이겼다고 우쭐하면서 쓰러지시는 분들을 제가 봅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끝난 후에는 어떻게 한다? 굳건히 서기 위해서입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는 겁니다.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으면 싸우기 위해서 입는다. 싸우고 난 뒤에도 나를 굳건하게, 나를 지킬 수 있는, 사단에게서 지킬 수 있는, 나의 감정이 우쭐한 감정, 나를 자랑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한 거, 내가 나를, 나를 어떻게 드러내야 하나 고민하는 거, 이러한 것들이 아니라 내가 굳건히 서서, 이 굳건히 선다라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 연합한 상태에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로서 끝까지 그 갑옷을 벗지 않고 있는 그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 순간부터, 세례받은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 전신갑주라고 하는 것을 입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안 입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쓰러집니다. 승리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시편에서 말한 것과 같이, 우리가 교독문에서 얘기했던 것과 같이 무엇이라고 시편에서 얘기합니까? 네가 알고도 알면서 죄를 짓지 않게 막아주시고 라고 하는 기도를 합니다. 다윗이. 알면서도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알아. 근데 누가 더 강합니까? 어두운 세력이 더 강한 거예요. 그러한 자기, 내 자신이 이미 어두운 세력에게 물들어 있는 게 옛사람이잖아요. 이 옛사람이 강해가지고 알면서도 하나님이 분명히 하지 마라 하는 거 알면서도 그 죄를 지, 지어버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때 죄를 짓지 않게 막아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에 뭐라 그럽니까? 우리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악에서 우리를 좀 건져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를 그 악, 아, 죄가 나를 휘어잡지 않게 하여 주시고 큰 죄를 벗어나서 내가 좀 깨끗한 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전신갑주 입은 자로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전신갑주가 왜 필요하느냐? 우리가 악한 날에 쓰러지지 않고 싸움이 끝난 후에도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는 이러한 자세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고 여러 문제와 여러 일들과 그 유혹받고 있는 그 많은 것들을 다 물리치고 난 뒤에 쓰러지는 사람들 여러분들은 보신 적이 없습니까? 그것은 왜냐하면 전신갑주를 벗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그 전신갑주를 입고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그날까지, 그분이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전신갑주를 벗, 벗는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전신갑주를 입고 살아가는 그러한 무장된 용사다, 빛의 자녀다, 빛의 사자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전신갑주 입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냐? 그것이 십사 절에서부터 시작하는데, 여러분은 굳게 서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뭐냐면 성실한 거예요. 진실을 하는 거예요. 진실한 거. 성실하고 진실한 거. 내가 내 입에서 거짓을 말하고 거짓 행동을 한다면, 내가 꾸미고 말을 한다면, 그럴듯한 소리로 남을 희롱한다면, 아니면 그럴듯하게 자기를, 자기 자신을 속인다면, 이런 거를 하면 허리띠를 지금 띈 게 아니죠. 첫 번째가 이 질, 진리입니다. 성실함, 진실된 거. 이러한 진실되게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그 허리띠를 띄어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가슴에 의의 흉배를 붙여라. 너희는 의로워 선한 거 해야 된다라는, 선한 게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나가는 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자만이 나의 흉배를 내가 내 가슴에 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그 악한 세력들이 주는 불화살을 내가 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발에는 무엇을 하라고 그럽니까? 평화의 복음에 전할 신을 신으라. 너희들이 전도하러 나갈 때 신는 신발입니다. 이렇게 전신갑주를 입지 않고 전도하러 나간다 그러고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얘기한다면 그 악, 악한 세력들이 쏘아대는 그 불화살을 어떻게 막을 수가 있습니까? 얼마나 유혹이 많습니까? 전도한다고 서 있기만 해도 유혹이 엄청난 유혹들도 있고 엄청난 영적 전쟁이 시작이 되는데 우리가 무장하지 아니하고 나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떠한 것이냐? 그러한 평화에 마음이 안정되고 차분하고 내가 이것을 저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해야지 하고 내가 뭘 어떻게 해야지 하는 이런 급하고도 또 내, 내 의로 무언가를 하려고 막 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아주 그냥 편안한 그 평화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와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 있는 good news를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온유한 마음, 편안한 마음, 이러한 마음으로 신발을 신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손에는 악한 자의 불화살을 막아낼 수 있는 믿음의 방패, 이 믿음의 방패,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죠. 나는 어디서 불화살이 어떻게 오는지는 모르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내가 입으로 시인하고 사람들에게 전하고 내가 그러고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살아갈 때에 내가 성령의 칼이 내 손에 쥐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성령의 칼은 나한테 절대 쥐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냥 이 공중 세력 앞에 그냥 나를 그냥 그대로 내어주는, 나를 그냥 날 잡아 잡수세요 하고 나를 그냥 내어드리는 이러한 삶입니다. 첫째는 무엇이요? 진실된 거. 진실돼야 된다 라고 얘기했고, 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롭다고 칭한 거지 우리는 항상 죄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나에게 의라고 칭해 주신 그분을 믿는 거죠. 그래서 내가 굳건히 내가 서 있, 내, 내가 서 있는 거. 또 그 다음은 뭡니까? 내가 편안한 마음으로, 정말 안정된 마음으로, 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그분의 뉴스를, good news를 내가 전해주는 그러한 자로서. 또 네 번째는 내가 불화살 모든 이 악한 것들을 다 막아낼 수 있는 그 믿음, 오직 믿음에서만 오는 그 방패를 내가 가지고 내가 살아가는. 그래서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머리에는 무엇을 한다 그럽니까? 투구를 쓰는데 어떤 투구? 말씀에 성령의 칼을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말은 뭐냐면 머리에 투구를 쓰고 말씀에 성령의 칼을 들고 머리, 내 머리에 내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투구를 쓴 겁니까? 아니죠. 우리는 내 머리를 보호해야 됩니다. 근데 내 머리에 내 생각으로 가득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이 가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느냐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생각으로 가득 차. 그러면 나는 투구를 쓴 게 아닙니다. 그러면 내 머리는 이미 적, 적에게 내어준 거가 되는 겁니다. 투구를 쓰지 않았는데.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또 이 말씀으로 성령의 칼을 쥐고 내가 성령 안에서 어떻게 하라? 그렇게 한 전신갑주를 다 입은 다음에 어떻게 하라?
너희는 성령 안에서 늘 기도하, 기도하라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내가 오늘 아침에 기도했으니까 지금은 안 해도 돼. 이게 아니라 무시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에서 말하는 그 영적 예배를 드려라 이 뜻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늘 기도하라. 그리고 필요한 모든 것을 위해서 니네 간구하라. 무슨 여기서 필요한 게 뭡니까? 먹고 살기 위한 필요가 아니라 내가 전신갑주를 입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 구하라는 거예요. 우리 성경은 먹고 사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성경으로 자꾸 먹고 사는 것에다가 갖다가 붙이죠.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맞춰보려고 깨맞춰보려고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런 일은 없고요. 여기서 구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간구하라는 거는 내 필요의 모든 것을 위하여 간구하라. 정말 내가 이것에 필요한 모든 것들, 전신갑주를 입고 내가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준비된 마음으로 좌절하지 말고, 우리는 늘 전신갑주를 입었으니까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는 거죠. 그 준비된 마음으로 좌절하지 말. 왜 좌절합니까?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좌절하는 거 아닐까요? 나는 못해. 나는 해낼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무슨 말입니까? 늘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데 너의 필요한 모든 것으로 기도하지만 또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니네 기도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만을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나의 필요만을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것이 지금 핵심입니다. 또한 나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이건 뭐 사역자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말씀을 전할 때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복음, 복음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복 좋아하시죠? 이것이 바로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사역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근데 궁극적으로는 우리 홍신애 성도님도 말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나를 위해서이다. 내 신앙이 잘 가기 위해서이다 라고 말하는 그러한 고백이 있는 것과 같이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담대히, 두려움 없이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려는 거예요. 눈치 보고 상황에 따라 타협하고 이러한 자가 아니라 정말 이 감옥에 갇혀있는 이 사도 바울이 내가 죽음 앞에서 있기 때문에 담대하게 내 목숨을 구걸하지 아니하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역자로서 있게 해달라는 것이요. 나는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사명을 받았습니다. 설명하죠. 이제 나는 감옥에 있는 이 일을 합, 함, 일을 합니다 하면서 내 옥중에서 전하게 되는 이 말씀을 담대하게 전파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근데 전신갑주를 입지 않는 사람들은 무엇을 하냐면 자기 이 나, 나라고 하는 자기 중심적 사고밖에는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게 limit이에요. 근데 내가 머리에 투구를 쓴 사람들은, 말씀으로 인한 투구를, 성령에 의한 투구를 쓴 사람들은 하나님 생각밖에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와 하늘나라에 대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더하여 오는 그러한 축복을 받은, 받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나 먹고 산다고 생각을 암만 내가 생각을 하고 내가 머리를 엄청나게 굴려도 그렇지 않습니다. 성공에는 여러, 각자들 다들 기준들이 달라서 어디에 성공이라고 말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성경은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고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야. 내가 구원받은, 구원받은 자가 아닌데 내가 투구를 쓸 수도 없는 거고. 그렇죠. 만약에 내가 구원받은 자로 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간다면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러면은 내가 구원의 투구를 쓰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이라는 거는 뭐냐면 현재 미래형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뭐냐? 이미 우리는 현재 벌써 이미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 받을 거라는 것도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미래에 받을 것을 이미 지금 받은 걸로 해서 내가 이 세상에서 천국과 같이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야. 근데 천국까지 살아가려면 네가 어떠, 어떠한 태도여야 되고 너의 모습이 어때야 되느냐? 너는 전신갑주, 성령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이것을 네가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전신갑주는 내가 입는다고 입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 이거는 온전히 오직 하나님에서부터 오는 거라는 거. 이, 이 도구는 다 하나님한테서 옵니다.
음.
내가 순종하지 아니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하나님이 이 도구를 주실 수가 있습니까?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을래야 입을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떠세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저한테 가끔씩 상담에서 얘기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너무너무 잘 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건만 터지면 다 잊어버립니다. 내가 왜 자꾸 이러한 모습으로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듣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가 말하는 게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전신갑주는 내가 입으려고 해서 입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야지만 입어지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지만이 하나님께 주시는 도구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님이랑 연결되지 않은 사람들은, 연합되지 않은 사람들은 성도라고 하든 그 교회 멤버라고 하든 상관없이 이 전신갑주는 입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전신갑주를 입기, 입어야 됩니다. 이거를 안 입었다라는 거는 이미 공중세력에게 농락당하고 그들의 하는 궤계에 그 속임수에 다 넘어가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대자연에 나와서 세븐렉이라고 하는 이곳에서 가을을 맞이해서 지금 이파리들이 하나님의 칼라로 지금 입혀지고 있는 이 순간을 우리가 정말 조이하려고 이 야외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그리고 정말 모든 기쁨을 하나님이 주신 우리들에게 주신 축복을 그 가운데서 누리는 그 시간으로 예배가 여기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전신갑주 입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아닌 건물 안에 들어오는 그 습관들이 있는 성도분들이 그곳에 있지 않기 때문에 해이해져서 또 내가 정말 좌절하고 실수하고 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낙심하고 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굳건히 서서 담대함으로 서 있는 그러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